여기요?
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김한이라고. 네. 지금 차갑네.
네, 사실이에요. 아, 저는 리리입니다.
희은입니다.
정수빈입니다.
아니, 혜훈이를 엄청 보고 싶었어.
아, 진짜요?
혜훈이 팬이래.
아, 진짜요?
한이랑 혜훈이. 그래서 납득이 안 가더라고.
왜요? 왜요? 왜요?
반갑습니다. 원종민입니다. 네.
왜 눈을 못 봐?
어? 아, 바빠가지고.
내 눈은 그렇게 보면서.
이중구입니다.
아니, 한이가 나 누구 만나러 간지 엄청 궁금했거든요.
아, 저 남자인 줄 알고.
아, 진짜요?
실망했다는 건 아니고요. 드릴 게 커피밖에 없네요.
방금 커피 먹긴 했지만.
아, 그 뒤에.
Thank you. 한이 안 먹어?
먹어야죠. 비교될까봐 벗지 않겠어.
너
쓸까요?
<laughs> 저도 되게 좋아한다.
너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.
왔어. 왔어.
예.
나이는 한이가 한참 언니니까.
<laughs>
그 우리 회사의 군기반장이라 밉보이면 아주 아작나요 진짜.
네. 아작나요. 언제부터?
네. 얼마나 괴롭히는지.
맞아요.
한이 때문에 그만둔 사람 한두 명이 아니에요 지금.
제가 그래서 지금 대표님 공격하고 있어요 요즘.
나도 그만둘 수 있어.
부끄러워요.
뭐지 그 방금 애교야 뭐야?
어디 사세요?
저는 신당 떡볶이 있죠. 신당 그 근처에 네, 옥탑방에 살고 있습니다.
골목. 옥탑 저도 한번 살아봤어요.
굉장히 춥죠.
여름엔 더워요.
맞아요. <laughs> 카메라가 문제 같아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다 제 거예요.
아.
<laughs> 이런 걸 찍으신다고요?
벌써 기선제압하네.
네, 이럴 줄 알았어. 사람들이 막 한이님 또 새로 오신 분한테 너무 막 하는 거 아니에요? 맞아요.
아, 손 달달 떨고.
아니, 아예 별내로 이사하신대.
그니까요. 저희 별내 가는 거 말해도 돼요?
응.
저희 별내 가요.
가잖아.
네.
어차피 다 알게 되실 건데 뭐.
저는 일단은 출퇴근 그냥 하려고 하거든요.
집 알아보고 있는데 오늘도 부동산 연락해놨어요.
원래 서울 분이세요?
네네.
오, me too.
진짜요?
왜 안 그렇게 생겼어?
아니, 동네가
동네.
요 근처예요?
원래 요 근처 아니었고 저도 그 신논현 근처 쪽에 살았었어요. 아기 때부터.
전 그 근처 원래 아니고.
아, 왜 원래인 척해요? <laughs> 어디 살았어요?
강북구 쪽.
저 몰라요. 저 대구 사람이라서.
대구 가봤어요?
아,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.
아, 진짜요?
막창 맛있어요. <laughs> 진짜 아무 얘기나 던지고 있다 지금.
그때 드시러 갔잖아요.
맞아요.
저 다 봐요.
왜 봐요?
<laughs>
왜 봐요? 아니, 궁금해서.
아, 한이를 왜 좋아해요?
저 좋아하세요?
털털하고.
네.
또
털털하고.
죽고 싶어요. <laughs>
좀 이따 불리는 거 아니죠?
초면에 여기 옥상 있거든요.
근데 한이가 장난인 것 같은데 진짜 때려요.
아, 진짜요?
진심으로 때려.
아니에요.
나 그때 눈 던지고 나 진짜 진심으로 맞았어 그때.
응이래요.
근데 대표님한테는 진심이죠.
아, 선택적.
<laughs>
저기 수진이도 헤드락도 자주 걸리고.
강수진. <laughs> 남자친구 찾아서 세계 여행 떠나려고 아까 직원들이랑 얘기했어요.
근데 한이 연애 본 적 있어 진짜? 아, 진짜 궁금해서 그래.
왜 이렇게 크게 웃어요?
<laughs>
<laughs> 있죠.
아, 있어?
알잖아요.
아니 초등학교 때 만난 거 말고.
얘기했잖아요, 베트남에서.
너 얘기 안 하잖아.
하잖아요.
전 남친 얘기만 나오면 너 얘기 안 하잖아 아예.
물이 없네.
제가 쇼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보시는 게 아니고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, 업무의 연장선이랄까.
아,
네.
저는 일단 유튜브를 봐요.
어. 창이 정말 많이 떠 있네요.
일하는 척 하려고. <laughs> 유튜브를 봐요, 그냥. 계속 봐요.
아, 무작위로.
계속 보면 퇴근 <laughs> 시간이 다가와요. <laughs> 그럼 퇴근해요. 또 눈을 떠요? <laughs> 출근을 해요.
또 봐요?
또 유튜브를 봐요. 와, 요즘 또 준비하는 게 있어서 대표님하고 그 관련돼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죠.
사실 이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안 되지?
안 돼요. 네. <laughs> 좋았다.
<laughs>
아, 두 분만 아시는 거예요?
아니 다 알아요. 다 아는데
다 나중에 끄고 알려드릴게요.
아,
안 돼요. <laughs> 말하지 마세요.
뭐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닌데.
아, 그러니까 좀 더 준비가 좀 되면.
아, 좀 더 준비를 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.
네. 네. 네.
네.
저희 이거 굿즈 봤어요?
네, 네.
예쁘죠?
네.
이거랑 갖고 싶지? <laughs> 준구 보시라고 여기 그쪽 준구 일 제일 많이 하시거든요.
아, <laughs>
저쪽 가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실래요?
앞으로 많이 혼날 거예요, 중구한테.
저희 한 번씩 다 울었어요.
고기 많다.
아까 발로 차고 지나가던데요. <laughs> 똑바로 안 하냐고.
<laughs>
아, 진짜 할 일이 제일 많아요. 여기서 모든 행정 업무 다 처리된다고 보면 되죠.
그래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중구한테 얘기하면 돼요. 네, 그럼 중구가 다 처리해 줄 거예요.
이렇게 펜이랑 바로 세트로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달력 혹시 구매했어요?
아니요.
구매 안 했어요?
어, 달력,
계좌이체 되거든요.
아, 네.
계좌이체 되시고요. 네.
달력 우리 없어?
아, 있어요 지금.
있어?
네.
뭐가 진짜 많네요.
네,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짐도 막 있고 뭐 하니까 사람 몇 명만 들어와도 예, 자리가 없어요, 지금.
꽉 차겠다.
사무실이 너무 작아서. 그리고 성수가 너무 비싸잖아요. 저기는 가격도 싼데 프로모션을 좀 빵빵 해주더라고요. 거의 뭐 한 6개월간 렌트 프리로.
아, 진짜요?
예.
새로 지은 건물이에요?
예.
이거 저희 따로 포장해 놓은 게 없어서 일단 이렇게 드릴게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.
쓰던 거 아니죠? 막 <laughs> 아, 계좌 보내주세요.
아니요. <laughs> 10,000원, 10,000원 주세요. <laughs> 어색해!
진짜 어색하다.
지금 너무 어색해요.
MBTI? 요즘 젊은이식으로?
ENFP요.
오! 내 쪽이시라고요?
왜?
내향형? 아, E, 아, E, 아, I를 착각했다.
아, 왜? <laughs> 안 궁금하신데 여쭤봤죠?
ENFP? 어떻게 알았지?
언니 ENFP 아니에요?
ESFP.
아, 그래도 비슷해요.
네.
저 ISTP요.
여기도 I.
너무 달라요.
아, 진짜요? 아.
ISTP?
네.
내가 뭐였지?
대표님.
ENTP였나?
네, 맞아요. ENTP.
네.
나 ENTP 맞아? 나에 대해서 왜 이렇게 잘 알지?
네, 저랑 <laughs> 완전 반대라서 제가 딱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
어.
네, 극과 극.
너는 뭔데?
전 ISFJ.
그게 뭔데?
계획적이고.
넌 뭔데?
저
<laughs> 너는 뭔데?
기만이요. 기만이요.
놀라 하니? <laughs> 저는 기만이고요. 비슷해요. 주량이 어떻게 돼요? <laughs> 아, 저 할 말이 없어서 그런.
아, 주량.
술 좋아해?
좋아한대잖아요.
좋아하긴 해요.
몇 병?
그 두 병 이상 먹긴 해요.
와, 진짜 잘 마신다.
와.
전 두 병 못 넘어요.
그래놓고 이럴걸요?
<laughs> 진짜 두 방울?
<laughs>
아, 제가 아니야.
그 냄새 맡아서
그 제가 다 같이 술을 먹을 때도 이렇게 참는 거죠. 이게 몰라요, 저의 찐 모습을 아직.
털이 더워요.
털을 잡아오셨네.
<laughs> 뭔 말을 해야 되지?
대표님이랑 아까 무슨 얘기했어요, 밖에서?
그냥 일렉이랑 촬영도 했다가 멈췄다가.
꽤 오래. 아니, 근데 눈이 마주치긴 했어요.
맞아.
아, 그래?
그래서 대충 제가 그래서 저분
응. 그래서 아까 전에 한이님 오셨잖아요.
아,
아니에요? 라고 했는데 대표님 빨리 가라고 계속 너 필요 없다고.
난 못 봤어, 나는.
그래서 예.
등 돌리고 계시고.
맞아요. 그래서 제가 딱 눈치가 빠르잖아요. 저분이다.
맨날 눈치만 보거든요.
네.
<laughs> 미어캣인가요?
저 회사 와서 근무. 유튜브 보기, 눈치 보기.
눈칫밥만 들어갔구나, 2년 동안.
눈치밤, 짬밥이
척하면 척. 아, 그러면 들어오고 나서부터 보신 거예요?
거의 그러니까 뭔지는 알았고 코이티비가 그래서 면접 때 얘기는 했었죠. 잘 모르지만 어떤 채널인지는 알고 있다. 팬이 아니라고 말했어요. <laughs>
근데 대안이 없어서 뽑았는데.
네?
아니야, 너무 제 포트폴리오 보고 바로 전화 오셨어요.
아휴, 거기에 속지 말았어야 되는데. <laughs>
잠깐 나가서 <laughs> 대화.
연기를 어릴 때부터 하셨대.
아, 진짜요?
중학교 때부터요.
오, 지금 연기하고 있어요?
연기 전공도 하셨고.
아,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.
<laughs>
우리가 지금 딱 영화 감독이랑 카메라 감독 찾고 있거든요.
맞아요. 저희가 이제 조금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한번 이제 좀 만들고자 이번에 촬영 감독님하고 영화 감독님의 포지션으로 뽑고 있어요, 사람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혹시 내가 진짜 열정적으로 같이 재밌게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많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링크는 아마 댓글로 확인하시면 될 거예요.
오.
강아지 사진 보고 오라는데요.
우와.
자세히 안 보고.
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남자?
네. 아, 남자.
<laughs>
한이도 여기 한번 남친 공고 한번 올려줄게 내가.
혹시 저랑 뭐 그러시는 분 <laughs> 여자친구가 필요하시다면 망설임 없이 한번 <laughs> 이제 영상 올라가면 아마 댓글이 많이 달릴 거고 뭐 비교 댓글도 달리고 물론 이렇게 있으면 또 내 악플이 많이 달리긴 하겠지만 저는 괜찮고요. 전 멘탈이 좀 세졌거든요.
뭐 굳이 안 좋은 댓글 달려도 상처받지 마요.
휴지는 많거든요.
저 근데 진짜 일하다가 갑자기 또르르 흘러서 반차 썼어 진짜.
울었어요?
<laughs> 진짜.
어, 진짜 근데
진짜.
아, 진짜요?
막 예를 들어서 한이랑 저랑 이렇게 막 티키타카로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
음.
그러면 가끔씩 한이 되게 예의 없는 것 같아, 한이 싸가지 없는 것 같아 하면 이제 한이가 의기소침해지는 거야.
버릇없다.
말 못하고.
맞아, 맞아.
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이렇게 장난 걸어도 그럼 노잼이 되는 거지 그때부터. 그래서 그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요.
월급이 다 어디가 있어? <laughs> 월급.
아, 거기로.
계정 10개씩 해가지고 돌려요.
둘이서.
왜냐면 안 하면 맞아요.
응.
할당량 안 채우면 때리거든요.